돌진한 황소 조세빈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애국국민 여러분. 뜨거운 여름날보다 더욱 뜨거운 애국심으로 천리길을 달려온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스럽습니다. 드디어 마침내 우리는 청와대 앞에 섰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이곳에 서게 했습니까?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아들, 딸과 그들의 미래를 너무도 사랑하기 때문에 여기에 섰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바와 같이 대한민국의 상황은 심각합니다. 자유민주주의는 파괴되어 공산화 직전입니다. 두 명의 대통령은 구속수감되어 있고 수많은 우파 인사가 구속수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좌파 내의 권력 다툼에 의해 그들의 표적이 되는 좌파 인사들도 구속수감될 것입니다. 이제 이 땅 위에서 어느 누가 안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공산 독재화의 본격적인 시작인 것입니다. 세계 10위의 우리 경제는 어떻습니까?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우리 주위 국민 10명 중 7, 8명이 생계를 걱정하고 있으며 우리 주위의 상가 10곳 중 6개 7군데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100만 실업시대인 오늘날에도 정책 포퓰리즘 정책으로 우리 경제 파탄은 가속화되어 국민 대다수가 오늘도 생계를 찾아 거리를 헤매고 있는 것이 안 보입니까, 여러분? 우리를 굳건하게 지켜줄 군대는 어떻습니까? 조국을 위해 몸 바쳤던 군인들은 역적이 되고 있고 어제까지 존경받고 군대를 질속으로 유능하다는 선배 전우들은 무능하고 나약하고 탐욕적인 존재로 낙인 찍혀가고 있습니다.
북한군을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자리에서 죽더라도 지켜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전술용어로 전략적 요충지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군들은 전략적 요충지에서 쫓겨나 패배가 기다리는 사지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북한 핵무기는 그대로인데 전쟁을 대비해야 하는 군인은 전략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속수무책입니다. 과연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의지가 있으며 마지막 보루가 되는 군대에게 전쟁에서 승리라고 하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 의심스럽습니다. 이제 저 청와대를 비롯한 좌파 세력들은 다가오는 대선에서 20개월 후 총선에서 전자개표를 이용한 선거에서의 압도적 승리를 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보란듯이 남북교류를 명분으로 한 연방제를 시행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 국군은 주한미군 철수로 이어지는 결과에 의해 홀로 북한 핵무기 앞에 처참하게 패배할 것입니다. 저들을 멈추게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쓰러뜨리고 피와 땀으로 지켜온 대한민국의 미래를 빨갛게 물들이고 5천만 7천만 우리 민족을 거지로 끌고 가서 공산노동자의 노예로 만들려고 하는 저들을 멈춰서게 합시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저들은 목숨을 걸고 달려든다는 것입니다. 저들이 저지른 과오를 보십시오. 촛불 거짓 선동에 의해 불법 대통령 탄핵, 부정선거, 경제파탄, 안보파탄, 이 어떤 것들이 그들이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 공산자들은, 공산주의자들은 목숨을 걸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제가 태극기를 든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묻습니다. 과연 우리는 공산 세력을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하여 목숨을 걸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자기 개인의 의견으로 자기 생각과 맞지 않다고 해서 사분오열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단결합시다. 태극기로 하나로 크게 일어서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우리의 결기, 우리의 이기는 투쟁을 위해 우리의 리더인 조원진 대표님과 전략적 리더십을 고민하고 시행하는 애국당 지도부를 믿고 하나된 목소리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 되어 목숨을 건 투쟁으로 공산 세력을 척결합시다. 이 시점에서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우리의 갈 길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구호를 함께 외치고 제 말을 마치고자 합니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